맨 처음에 선생님 영상을 보면서 와이프한테 와이프 이름으로 해서 매달 쓸 수 있는 용돈을 만들어 줘야겠다라고 시작을 했어요.
음.
맨 처음에는 시작을 하려고 했죠.
어, 방향을 일단 딱 잡은 거고, 월세다.
네, 그 네, 영상에 또 공무원 선생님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
그 공무원 선생님도 똑같은 얘기를 해서 어 나도 저렇게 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서 이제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와이프가 마음 편히 쓸 수 있는 이삼십만 원을 만들어 주자가 목표였거든요.
음, 음, 아,
그게 이월 달 그때쯤일 거예요.
어, 작년 초에.
네, 근데 이제 작년 삼월 달에 그걸 발견했죠.
네. 네.
와이프가 술을 떡 떼서 거실에서 누워서 자고 있는데 처음 보는 가방이 있고 그 안에 웬 남자랑. 저도 그 운을 사려고 노력 중입니다.
그럼요. 하나하나 잘 쌓아가고 계신다고 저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그렇게 월세 쪽으로 해야겠다라고 마음 먹었던 거는 시세 차익에서의 아픔과
그 당시에 제 영끌을 해서 전세 세팅을 막 했을 때잖아요. 생활고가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매달 생활비가 마이너스를 가는 거예요. 대출 이자가 이미 영끌에서 일으켰으니까 월급에서 다 이제 그걸 감당을 하니까 갭 투자 자체가 부담스럽더라고요.
대출도 좀 있었던 거죠. 어, 선생님처럼 고액 연봉을 받고 계시지만서도 불편했다.
<laughs>
마이너스 되고 있는 모습을 계속 지켜보면은 편치는 않았을 것 같네.
네.
그러면 아, 한 달에 들어오는 현금흐름 쪽으로 가는 것도 좋지 않을까.
네.
근데 마침 램구님 영상에 이상한 애가 나와가지고 보니까 약간 공감이 되는 부분이 있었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선생님이 네. 그거를 보고 이제 시작을 했죠. 그 힘든 상황에서 와이프한테 제가 엄청 금전적으로 쪼았을 거고 하니까 맨 처음에 선생님 영상을 보면서 와이프한테 와이프 이름으로 해서 매달 쓸 수 있는 용돈을 만들어 줘야겠다라고 시작을 했어요.
음.
맨 처음에는 시작을 하려고 했죠.
어, 방향을 일단 딱 잡은 거고, 월세다.
네. 그 네, 영상에 또 공무원 선생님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
그 공무원 선생님도 똑같은 얘기를 해서 어 나도 저렇게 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서 이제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와이프가 마음 편히 쓸 수 있는 이삼십만 원을 만들어 주자가 목표였거든요.
음, 음, 아,
그게 이월 달 그때쯤일 거예요.
어, 작년 초에.
네, 근데 이제 작년 삼월 달에 그걸 발견했죠.
네. 네.
와이프가 술을 떡 떼서 거실에서 누워서 자고 있는데 처음 보는 가방이 있고 그 안에 웬 남자랑 뽀뽀하는 스티커 사진을 제가 처음 발견한 거죠.
어, 어, 아내를 위해서, 아내도 고생하니까 내가 이거 투자해 놓은 것 때문에 나만 불편한 게 아니고 아, 내 아내까지 불편하게 한다는 생각에 잘 정리해 놓고 투자를 이 방향으로, 월세 방향으로 하려고 하는데 어느 날 퇴근하고 밤에 들어왔는데 아내는 술에 좀 취해 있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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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밤이야? <laughs> 아니, 너무 깊숙이 물어보죠.
네. <laughs> 밤이죠. 아니, 밤이에요. 네, 밤 맞습니다.
밤에 딱 들어왔는데 못 보던 가방이 있어서 보니까 아, 거기에
네, 있고 스티커 사진이 딱 보였어요. 스티커 사진이 꽂혀 있었거든요. 마치 깃발 마냥.
어, 아, 막 섬, 섬뜩했겠다.
아, 그때 네, 완전 무너져가지고 이제 네, 그때부터 이제 자료 찾고.
아, 이게 그러겠다.
하, 근데
배신감이라는 단어가 나는 가볍다고 생각도 조금 들긴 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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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이혼을 준비하고 그 과정에서 너무 힘들긴 했죠.
내가 막 말하기가 조심스럽긴 하네.
네. 근데 이제 <laughs> 선생님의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된 게, 선생님의 영상은 마음 관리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힘든 상황이었지만 어떻게든 내 마음 관리를 해야겠다. 분야는 다를지언정. 그러면서 선생님 영상을 많이 봤어요. 오히려 더 많이 본 상태였고 계속 봤거든요. 그 이후로도 운전하다가 옛날 생각하면서 막 어, 울고 있는데 <laughs> 영상에서는 <laughs> 대출은 잘 나온다요 이제 이러는 거야.
아, 그렇죠. 어.
선생님의 영상에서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거기에 나오는 다른 교육생분들 도움도 많이 받은 게, 시흥에서 어떤 여자분이셨는데 화장실에서 인터뷰를 하셨거든요. 거기서 제일 깨끗한 데가 화장실이라고 선생님이.
아, 그거 완전 초반인 것 같네.
네, 교육생분께서 자기가 삼십 년 동안 아껴줘야 될 집이다 이런 얘기를 하셨거든요.
네. 음.
또 생각을 해보니까 전처도 나를 삼십 년 동안 아껴주고 했어야 될 사람인데 지금 몇 년 되지 않았는데 이런 상황이 온 걸 보니까 오래 갈 건 아니다, 평생 갈 수 없겠다 생각을 했거든요.
음.
또 제가 그런 식으로 위로를 또 받았어요.
음.
다른 부분으로.
오히려 그때 알아서 다행인 거다.
맞아요, 네.
더 길어지지 않아서 다행이었다 라는 부분인 건데, 아, 이거 사실 월세까지 해준다고 했는데.
맞아요, 네. 제가 발견했을 때가 한두 명이 아니었더라고요. 한두 명도 아니고 한 번도 아니었고 한 이, 삼 년 됐어요.
아!
또 이거를 경매에 비유하면은 싱크대 같았어요. <laughs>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 있잖아요.
아. 네.
어설픈 싱크대가 참 고민스러운데 아싸리 불어 터지고 낡았으면은 교체를 하면 된다.
그렇죠.
그게 오히려 마음 편하다. 그런 말씀 하셨거든요. <laughs> 공감을 많이 했죠.
이, 삼 년 정도였으면 그런 느낌을 못 받았어?
네. 아, 중간에 낌새가 좀 있었는데 순전히 제 탓인 줄 알았어요. 내가 미안하다 하면서 <laughs> 제가 명품 같은 거 잘 모르는데 티파니앤코 목걸이 사주면서 제가 미안하다고 우리 다시 잘 해보자 그런 적이 있거든요.
어. 어. 그래, 약간 부대침도 이- 있긴 했구나.
네, 약간 또 소강 상태 때는 또 그때는 없었던 거죠.
음,
또 앞뒤로 또 있었던 거죠. 이제 또 그 이후로도.
음, 선생님을 핑계로 잡았다라는 생각도 조심스럽게 드는 거 같네요.
네. 뭐 왜 그랬어 이런 거는 얘기해 본 적도 없고 궁금하지도 않아요 사실.
어,
결과가 중요한 거니까요. 그리고 오히려 그 시기에 알았던 게 참 다행이었던 게, 아들이 한 명 있는데 그때가 다섯 살이었거든요.
음,
그거를 이 년 삼 년 전에 알았어 봐요. 그러면 애가 두 살이에요.
그러네.
깐난쟁이란 말이에요. 그때였으면은 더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섯 살이 돼서 이제 말도 통하고 혼자서 할 수도 있고 혼자 하는 것들이 많은 자란 상태에서 온전히 제가 데려왔거든요 지금.
음, 음,
근데 만약에 두 살짜리였으면은 오히려 못했을 것 같아요.
네. 이런 부- 부분을 제가 부동산에 비유한다는 게 아, 되게 조심스럽긴 한데, 난 항상 삶을 부동산으로 바라보는 사람인 거 잘 알잖아요.
네, 알, 압니다.
그게 약간 그런 느낌이랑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도 들어요. 내가 알면서도 모르고 살아가는 게 훨씬 편하다라는 생각이 일부러 나를 스스로를 속이는 부분도 있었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왜 제가 어 그럼 이, 삼 년 동안 왜 그런 낌새를 몰랐냐? 그냥 내가 주제넘지만 가늠을 해보면 선생님도 그런 생각이 있었을 건데, 지금 하면은 나는 방법이 없어.
네,
난 나가 떨어질 것 같아. 그때라면은 또 부동산도 힘들었을 시기라는 생각도 조금 들거든요.
맞아요.
근데 거기에서 가정까지 아 이거를 내가 화두를 꺼내면 나는 거의 한강이야 라는 생각까지도 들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중요한 거는 아, 지금 급한 거 일단 아파트 그거 잘 마무리해야 되고, 그 아파트를 마무리할 때는 내 가정에 대해서는 미루는 게 나는 오히려 맞았다는, 선생님 삶을 위해서 가족 당연히 중요하고 내 아이도 중요하고 부모님 중요하지만 난 첫 번째는 나는 나 자신이 됐으면 항상 하는 사람이긴 하거든요.
네,
그러면 선생님 자신을 봤을 때 저는, 그리고 선생님 내 영상 네 번 봤으니까 잘 알겠지만 나는 생존 본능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잖아요.
아, 네. 네.
일단 내가 살아야 되거든. 내가 살려면 전처에 대한 문제점을 내가 알고 있어도 그거는 머릿속에 지워야 돼.
네. 네.
그래서 우선순위를 내려야 되는 거고, 내가 급한 거는 그 아파트 때문에 내가 신용회복하고 하는 건 더 최악일 수도 있으니까 그거 먼저 해결.
네.
그리고 어느 정도 해결하니까 예전에도 봤을 수도 있는데 이제는 내가 눈 감을 수 없다라고 터트리는 게 낫겠구나라고 생각한 게 우리 부동산도 되게 비슷한 거예요.
네.
내가 한 말이 어떻게 보면 똑같아. 아까 지금 할 게 너무 많잖아. 할 게 많아 보이는 것처럼 보이잖아. 근데 저 창고방을 거실만큼 커다란 이 플러스 알파 방을 지금 단열을 다 한다고 생각하면은 부담이 너무 되는 거야.
네.
그래서 쟤는 일단 급한 게 아니거든.
그쵸.
미뤄두고 지금 눈에 가볍게 처리해서 효과가 확실하게 나는 것부터 하는 거가 먼저지 않을까.